나 G바겐 받았을 때 이거보다 더 부실했어.
예? 수이바 폭파하는 소리 난다. EQA를 산 이유가 GLA도 있는데 왜 EQA냐고.
결국에는 이제 전기차가 유류비 면에서도 이제 많이 그래도 아직까지는 낫잖아. 그리고 G바겐 말도 못 하잖아.
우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승훈입니다. 자, 오늘은 EQA 차를 출고하러 직접 전시장을 방문했는데요. 오늘은 제 차가 아니라 제 친동생이 EQA를 또 출고한다 그래서 따라왔습니다. 왜 이걸 출고하냐 했더니만, 예전에 우리 친동생이 또 차 뭐 있었죠? X7이랑 G바겐이 있었는데 두 대를 한꺼번에 운용하기에는 빡세죠? <laughs> 그래서 이제 X7을 이제 정리를 하고, 이제 재수 씨가 타고 다닐 차가 필요해요. 또 우리 조카, 우리 칭칭이, 이뻐요 안 이뻐요 아린이? 아, 이거 사진 한번 넣어주세요, 우리 이쁜이, 우리 칭칭이. 어쨌든 재수 씨가 탈 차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떤 차를 타야 되나 이렇게 말아보다가 제가 원래 폴스타 2 사라 그랬거든요. 굳이 저거 사가지고 지금 출고하러 왔습니다. 지금 이전에는 막 차 한 대 두고서는 막 어떤 선물을 받을지, 실제 출고하면 어떤 느낌 뭐 이런 걸 보여드렸는데요. 오늘은 좀 여러분들께 꾸밈 없이 내추럴하게 어떻게 차를 출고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 저기다가 막 꽃도 준비해 놓고 막 이렇게 막 빠바밤 빠밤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대부분은 사실 그렇게 안 하잖아요. 근데 딱 대부분 딱 저렇게 그냥 딱 출고를 합니다. 요게 충전 카드예요?
네.
요게 얼마 들어있어요?
그거는 잠깐만요. 제가 원래 설명하는 제가 지금 오기로 했는데, 그 지금 네, 아닙니다.
예, 농땡이 부리네. 여기 벤츠 충전 카드입니다. 이거. 너도 처음 보지 않냐? 나도 처음 봐.
처음에 처음 돈은 안 들어있고 충전해서 쓰시면 됩니다.
아, 돈이 안 들어있어요?
네, 안 들어있어요.
원래 충전해 주잖아. 폴스타 하니까 그거 얼마 충전해 줬지?
잠깐만,
EG804도 한 30만 원 충전해 주더만.
이게 뭔 소리야?
그 행사할 때는 있었는데 지금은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아, 지금은 안 준다.
왜 차 터지는 소리 나?
야, 이거 차 터지는 소리 하는데?
왜 이래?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불량이다.
이거 원래 이렇게 소리가 많이 나요?
네. 공기인데 시동을 지금 키신 거죠?
네네. 아니야, 우리 그때 EQA 시승차 많았잖아. 새 거라 그런가?
생활 그런 게 어디냐, 이 씨발.
행복해 보이세요?
아, 원래 <laughs> 이거 다 해서 얼마예요? 6,470만 원. 원래 보조금을 받으면은 그래도 한 500만 원 싸지지 않아요? 왜 근데 얘 보조금 안 받고 출고한 거예요?
기다리기 싫어서. 받을 수가 없어. 보조금을 받으면 지금 대기가 거의 1000명이라 그러던데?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왜 보조금을 안 받고 바로 출고할 수 있는 거고, 아직 그 정책이 안 나와서?
그렇죠. 네.
아, 정책이 안 나왔기 때문에 그냥 있는 거 먼저 그냥 보조금 안 받고 출고하겠다.
안 나와서
근데 보조금 받아도 한 400, 500만 원 싸게 살 수 있는데 얘는 지금 이거 400만 원 버리고.
조금 나오면 한 300에서 400 정도. 네.
근데 대충 따져보니까 서울에서 사면 어차피 이제 안 돼.
구라치지 마. 빨리 받으려고 좀 하는 거지.
어차피 300, 400 그냥 빨리 받자.
아유. 이거 맨날 돈 없다고 막 찡찡찡거리고 밥 살 때만 밥 안 사고. 요즘에 이 새끼들 니네들 밥 먹을 때 옛날에 얘가 사줬지?
근데 요즘에 왜 버커로만 쓰냐?
아니지, 니네 아니지. 샀어 안 샀어? 기억하지. 미안하다, 미안.
어차피 씨 돈 없다고 징징대는데 이식 누가 내 욕하나? 왜 이렇게 귀가 간지럽냐? 너지?
또 뭐야 지금? 아, 뜯지 말라고. 이거 그대로 가져가서 이제 집에서 떠야지.
이거 EQA도 트림이 세 가지가 있잖아. 일반이 있고 AMG가 있고 AMG 플러스가 있고.
응. 응. 응.
이게 뭐예요?
이거 AMG.
그냥 AMG 중간. AMG가 내가 알기로 500만 원 더 옵션이, 나 기억력 돼지인데, 돼지는데 나?
응.
AMG 500만 원, AMG 플러스가 800만 원이지.
응.
아씨, shut the fuck! 기억력 돼지네.
그냥 돼지.
우리 아린이가 탈 거 아니야 뒤에. 우리 조카가 나만 보면 울어. 서운하게. 속상해. 그래서 요즘에. 뭘 봐? 아, AMG랑 AMG 플러스 패키지 뭔 차이냐면 여러분들 휠 다르고 여기 알칸트라 들어가고 그 다음에 뭐 선루프 들어가고 그리고 이제 저거 헤드업 디스플레이랑
헤드는 모르겠는데 핸들 다르고.
<clears throat> 이런 거 많이 짜증구리한 거 그냥 그거 좀 차이 나가지고. 그래서 나는 사실 이거 이전에 EQA 때도 얘기했거든. 옵션 다 빼라고.
얘는 빼면 안 돼. 얘는 풀옵이야. 나 풀옵 못 산 거 너무 후회해.
나도 영상 때 얘기했어. EQA랑 이런 차는 뭐 가격이나 이런 걸 떠나서 살 사람들이 애초에 정해져 있단 말이야. 어떤 사람들인지 알아? 그냥 구라 안 치고 이걸
자동이야. 뭐 하는 거야?
자동이냐? <clears throat> 이걸 사는 사람들은 뭐냐? 이 마크 때문에 사는 거야. 벤츠 마크 때문에. 그리고 이거 너 전동이잖아. 이거, 아, 그러니까 고장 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당기면 자동 닫혀. 잡아. 이거 몰랐냐? 벤츠 이거 있어. 그러니까 보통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는데 이제 이게 내리면 막 고장 난다 뭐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잖아. 근데 벤츠는 이게 싹 내리면 자동으로 지가 이렇게 싹 닫혀. 사실 이거 나도 방금 알았어. 아닐 수도 있어요. 중요한 건 아니고요. 근데 선물이 이렇게 부실하냐?
나 G바겐 받았을 때 이거보다 더 부실했어.
야, 이거 뭐 선물 가질래? 벤츠 키리 이거 어차피 안 끼겠잖아.
안 껴.
어때? 벤츠 봐.
어차피 뭐 없는데 다 가져. 이것도 가져. 다 가져.
야, 매트 카니발에 달자, 이거. 이거 매트는 괜찮지?
아니, 매트도 가져가?
야, 이거 매트 카니발에 달자. 왜냐면 여기 매트 지금 없거든. 카니발 AMG로. 아, 여러분들, 내가 저번에 출고할 때도 얘기했지만, 이거 차 선물 주는 거 영업사원분들이 사가지고 챙겨 넣어놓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차 마진이 이제 없는 차라든지 뭐 할인이 좀 들어간 차 같은 경우에는 선물이 좀 차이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야, 난 출고했는데 이렇게 선물이 없어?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 내가 사는 차가 마진이 별로 없구나, 이렇게 <laughs> 생각하시면 됩니다. 또 인기 많은 차도 별로 안 줘요. 예를 들어 뭐 S클래스 같은 거. 야, 그리고 폴스타 얘기 들어보니까 옵션 바뀌었더라? 원래 그 픽셀 헤드램프 들어간다 그랬었잖아. 그거 빠지고 일반 그냥 매트릭스 LED 헤드램프 들어가더라. 난리 났어 지금. 그래서.
근데 와이프한테 물어봐서, <clears throat> 와이프한테 그냥 딱 물어봐서 폴스타, 그 다음에 볼보 요번에 새로 나온 거 C40?
C40 아니야. 그거 제외하고 전기차는 항상 얘기하잖아. 이 가격의 전기차는 가격이 가장 큰 무기라고. 그래서 옵션도 나는 폴스타 이번에 출고할 때 파일럿 패키지 하나 더 있잖아. 파일럿.
이거 봐, 이거 봐. 이 기억력이, 이거는 임팩트가 다 온다니까. 이건 다 기억하면서 폴스타는 기억을 못 하잖아. 그게 왜겠어.
파일럿 패키지 플러스 패키지 여기 있는데 다 뺄 거야. 그러니까 왜냐면 그거 뭐 자율주행 들어가고 뭐 열선 핸들 들어가고 뭐 2열에 열선 다 필요 없어. 그리고 뭐 썬루프 이것도 없어도 돼. 왜냐면 집에서만 타고 다닐 거 아니야. 그게 무슨 핸들이 필요해. 핸들 뭐 디자인이 필요하고 열선이 왜 필요해. 필요 없다니까. 그냥 도심에 타고 다니는 건데. 어차피 뒤에 이거 누가 타?
애기.
칭칭이 타지. 칭칭이 타는데 좀 지나면 또 이거 못 타요. 왠 줄 알아? 애들 금방 크거든. 그리고 못 타고 다녔다. 내가 아이스 때 그랬거든.
아, 그러려고 사는 거야. 애기 딱 크기 전까지.
수이바 폭파하는 소리 난다. 다 나, 소리가.
시동 걸어놓은 건데?
네.
원래 전기차 아무 소리도 안 나는 거 아니야? 예. 아, 아빠가 잘하셨잖아.
침수잖아. <laughs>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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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아, 이게 그겁니다. 방청제입니다.
응, 야, 침수차, 침수차, 침수차.
독일에서 올 때 녹슬지 말라고 뿌리신 겁니다.
응.
내가 여태까지 출고하면서 이렇게 방해하고 <laughs> 기분 망치게 하는 사람 처음이야.
응. 응.
<laughs> 뭐라도 참으려고.
침수차야, 침수차. 자, 이거 궁금해하는 분들도 있는데 실제로 예, 이거 번호판 달면 2, 3층에 차 어떻게 올렸냐. 두 가지가 있어요. 여기 보면 가려져 있는데 여기 엘리베이터가 있고 이 엘리베이터가 없는 곳도 있거든요, 실제. 그러면은 이제 뭐 소수긴 한데 이 앞에 창문 열려가지고 옛날에 그 7 시리즈인가 어떤 행사 때 그 저거 높은 타워에서 한 적 있어요. 그래서 차 완전 분해가지고 올려가지고 다 조립해가지고 마치 이런 것도 있었거든. 그 차 전시 저기 출고하러 오면은 느끼는 게 뭐냐, 다른 것도 막 구경해요. 내 차 말고도 전시장 오면은 이제 구경하니까 여기는 S클래스 S580이랑 얘가 400이에요?
그렇지.
350이 아니라? 얘 얼마나 기다려야 돼요?
달에는 금방 나와요.
응.
한 달 안에.
아니 350은요? 350도 기다려야 돼요?
350도 빨리 나옵니다. 350, 400은 빨리 나와요.
그러면 제일 안 나오는 게 뭐예요?
450이랑 500.
그거는 물량이 없어요?
네, 많이 안 들어요.
그럼 대기하는 사람이 제일 많은 게 뭐예요?
450도 많고 500도 많고.
아, 씨, 나 400, 500 살 거 저 개인 사가지고 저.
봤어요.
이야, 여러분들께 출고기 많이 보여주는데 항상 이야기하지만 전시장에 오면은 최대한 많은 것을 느껴라. 맨날 출고할 수 없잖아, 차를. 와가지고 이것도 느끼고 저것도 느끼고. 야, 옛날에 이거 C63 때 들어갔던 휠인데 이거. 요건 이제 S580 옛날 이전 전 들어갔던 거고. 이거 뭐? 이거?
응.
그걸 왜 사 이걸? 뭐?
칭칭이 책상 쓰게.
이거 쓰지도 않아. 차 좁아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어떠냐?
저는 근데 딱 약간 여성분들이 타기엔 딱 좋은 것 같아요.
응.
디자인.
응.
그리고 우파님이 항상 말씀하시는 마크의 벤츠.
응. 아, 근데 그럴 거면은 이거 진짜 작년에 산 사람들이 개꿀이지.
그게 맞죠.
보조금 100% 다 받고, 얘는 지금 멍충하게 빨리 뽑는다고 보조금 하나도 안 받고 500만 원인가 400만 원 더 비싸게 산 건데, 돈이 씨발 남아도 나 맨날 나만 보면은 돈 달라고 <laughs> 돈 없지 반 무시 이지라도 이만. 어?
저는 보조금 없으면은 안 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응, 나도 안 사. 야, 내 폴스타트를 왜 사냐고. 전기, 여러 영상을 보는 많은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 그리고 전기차를 관심 있는 분들, 전기차 말이에요. 지금 당장은 전기차 자체가 불편해요. 편할 수가 없는 차예요. 충전을 해야 되니까. 이런 불편함을 감수하고 살 만한 메리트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 메리트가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가격 대비, 내연기관 모델 대비 옵션이 좀 더 많고 가격이 싼 건데, 얘는 그렇지 않잖아. 이거 살 거면 GLA를 살지. 야, 왔다, 왔다.
차주님 오셨어요. 차주님 오셨어요.
저기, 안녕. 야, 그 진짜 궁금한 거 올라와봐. 야, 그러면 이 GLA 사지 왜 EQA 샀어?
그러니까 결국에는 우리는 제일 장점이 집밥이 있잖아.
야, 너 그거 니네가 내라 돈.
그거 10,000원밖에 안 나와. 한 달 내내 써도 10,000원밖에 안 나와.
웃기지 마. 야, 들어봐. 우리 지금 그 예전에가 10,000원밖에 안 나온 이거 왜 그런 줄 알아? 다자녀 혜택. 우리 다자녀 혜택에서 전기차 전기요금 쌌었어. 근데 우리가 이번에 이사 가면서 빠졌지. 안 그래도 우리 와이프가 얘 EQA 출고하러 간다 그러니까 우리 와이프가 뭐라는 줄 알아? 야, 그러면 도련님한테 얘기해서 이거 전기차 요금 너네가 얘네가 뭐 내라고 하라고. 왜냐면 너네가 내야 돼 진짜로.
그 날라와서 우리가 내가 몇 번 냈어 이미.
어, 그래?
그 집으로, 우리 집으로 날라와.
그래, 그래서 내라고. 그래서 내가 그랬거든. 내가 야, 당신이 얘기해줘. 내가 얘기했지. 아, 그 당신이 얘기해. 그래서 내가 얘기한 거야. 내면 돼.
아, 낼 거야.
아, 그래.
이미 내고 있어.
<laughs> 아니, 근데 일로 와봐. EQA를 산 이유가 GLA도 있는데 왜 EQA냐고.
아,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제 전기차가 유류비 면에서도 이제 많이 그래도 아직까지는 낫잖아. 그리고 지바겐 말도 못 하잖아. 그러니까 이제 평상시 이제 어차피 우리는 시내에서만 놀잖아. 외관 나갈 일도 없고. 그리고 하다못해 우리는 초기형 i3 그 100도 타고 다녔는데 300을 못 타고 다니까.
응. 응.
그러니까 좋지. 그리고 어차피 진짜로 이거는 정해져 있어. 형이 뭐 폴스타가 4,500이고요. 뭐 모델 3는 이렇고요. 아무도 신경 안 써, 이거 사는 사람들은.
여러분들 EQA 사지 마세요.
응? 알았어? EQA입니다.
네.
직원 왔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프로덕트.
EQA 잘 나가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뭐 다른 경쟁사 테슬라 대비해서 많이 판매량이 높지는 않은데, 네, 그래도 꾸준히 다 많이 나가는 편이에요.
솔직히 그러면 EQA 좋은 거 같아요? 안 좋은 거 같아요? 진짜 구라지. 이거 거짓말하면 하늘에서 번개 맞아가지고 그냥 바로 죽어요. 좋아요, 좋아요, 안 좋아요? 솔직히.
저는 전 직장이 테슬라였거든요.
응.
테슬라 코리아에서 일했다가 이제 벤츠로 왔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이게 솔직히 말씀드리면 테슬라가 아직까지는 주행 가는 거리도 길고 사실 테슬라를 인정해줄 부분 인정해주는데 저희는 나름대로 벤츠만의 감성이 많이 녹아져 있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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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직히. 응. 아, 그죠? 예. 그 감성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전기차 하면 제일 불편한 게 회생제동이잖아요.
예.
저희 차는 그 조절이 가능해요.
테슬라도 조절돼요.
테슬라는 예전에 안 됐는데 지금은 안 돼요.
응. 아, 지금 또 안 돼요?
네, 옛날에는 소프트웨어로 조절을 하실 수가 있는데 지금은 아예 안 돼요.
응.
네, 근데 저희 차는 이 paddle shift라는 이런 기능을 통해서 회생제동 감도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아, 응. 어. 오.
테슬라는 또 악명 높은 게 서스펜션 승차감이잖아요.
그죠?
네, 저희 차는 상대적으로 테슬라에 비해서 훨씬 더 부드러워서 안락한 승차감 확보가 가능합니다.
아, 그러면은 지금 말씀하셨던 진짜 이런 매력 포인트가 BM도 있고 다른 차들도 비슷하잖아요.
네네. 네. 그렇죠.
그럼 벤츠만의 매력, 진짜 이 벤츠 EQA를 사야 되는 이 매력 딱 한 가지만.
전 대표적으로 이제 말씀드리면은 전기차마저도 벤츠스럽다.
솔직히. 예.
럭셔리하고 프리미엄하다.
제가 솔직한 답변 알려드릴까요? 마크.
아, 저도 그 말씀 드렸어요.
그게 똑같은 얘기예요.
네.
어쨌든 그러면 EQA 이거 뭐 설명 드려야 될 것들이 있나요? 뭐.
Paddle shift로 회생제동 감도 조절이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응.
이게 그 내연기관차처럼 뭐 shift up, shift down 이런 개념이 아니라 paddle shift 통해서 마이너스 paddle로 내리시면은 회생제동 감도가 좀 더 강해지고요.
응. 응. 그죠, 그죠, 그죠.
그리고 플러스로 올리시게 되면은 내연기관차처럼 약간 뭐 이제 타력 주행도 가능한 느낌이 들고, 오토라는 또 기능이 있습니다.
응.
오토라는 기능이 있는데 회생제동을 오토로 차량이 능동적으로 조절을 하는 거예요, 감도를.
그 말고는 대부분 다 기능은 다 비슷한 거죠.
네. 네, 맞습니다. 네.
아.
그리고 실내에 보시면은 벤츠만의 또 이런 감성적인 부분, ambient light, 송풍구 에어 벤트, 송풍구 보시면 에어 벤트 쪽에 은은하게 조명이 들어오는데 S클래스 정도의 느낌은 아니더라도 네, 좀 약간 밤에 운전할 때 보시면은 굉장히 감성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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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야, 이거 EQA 너무 까가지고 나 EQA 저기 동호회 분들이나 저 벤츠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두드려 맞는 거 아니야 이거?
지바겐보다 나아.
그럴 예정이에요.
아, 죽었다. 편집해라 얘들아. 잘 편집. 벤츠 만세.
테슬라 타보셨으면 아시겠지만 테슬라는 우리 고압총 쏠 때 이거 열린다는 말이 많잖아요.
응, 응. 네. 그죠, 그죠, 그죠.
저희는 그럴 일은 전혀 없고요. 이중으로 이렇게 그 보호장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벤츠 아시는 것처럼 이렇게 눌러주시면 열리잖아요.
네.
주행 눌러주시면 커버 열리잖아요.
네네네.
이렇게 열리시고 그 다음에 위에 보시면은 이제 완속 충전기 꼽으시는 거 5핀, 그 다음에 급속 충전기 이용하실 때는 위로 아래 다 꼽아주시면 되시고요.
응.
그리고 이제 저희 벤츠 센터 이용하실 때 전국 각지의 센터에 웬만하면 여기 저희 벤츠 급속 충전소가 준비가 돼 있어요.
네네네.
거기 이용하시면은 무료로 저희 어차피 바우처로 카드 나가시거든요. 그 카드 통해서 이제 충전도 편하게 하실 수 있고,
공짜예요, 여기서 충전하는 거?
저희가 그 카드를 드려요.
전시장에서는 무료입니다.
네, 그래서 저희 그 고객들도 지나가시다가 여기서 구매 안 하셨다고 하시더라도 충전 카드 있으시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 뒤편에 있는 급속 충전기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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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럼 솔직히 여기서 사지 않은 다른 이제 EQA 와가 충전하면은 이제 그리고 지나가면 소금 뿌려요, 안 뿌려요?
네. 아, 그러진 않죠.
아, <laughs> 거짓말.
네. 어차피 <laughs> 그리고 저희 그 롯데타워랑 그 다음에 해운대 쪽에 센텀시티 쪽에 테슬라 뭐 슈퍼차저 있는 거 아시죠?
네.
네네.
그런 이제 충전존처럼 저희도 많지는 않지만 두 군데 있습니다.
거긴 무상?
그렇죠. 네.
다 공짜?
테슬라처럼 이용하시면 되시고, 저희가 처음에 차량 출고할 때 드렸던 이 충전 카드로 태그하고 찍으시면은 무상으로 처리됩니다.
이것도 중요하죠.
네, 중요하시죠.
어쨌든 이 차 내려가는 거 또 어떻게 내려가는지 또 궁금해할 수도 있잖아. 이게 왜냐하면 이게 또 대부분 몰라요. 차 어떻게 내리는지 한번 직접 보도록 하자. 자, 여러분들, 저희가 솔직히 제 친동생이 차 출고하는 게 배 아파가지고 고춧가루 뿌리려고 이 EQA에 대해서 그냥 좀 그냥 장난 삼아서 얘기한 거지 이 차가 나쁘다고 생각을 안 합니다. 자, 그러면 야, 왜 보조금을 이제 받지 않았는데 이거 어떻게 출고했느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어요. 근데 이 EQA가 진짜 인기가 많아요. 아까 앞전에 잠깐 이야기했던 것처럼 EQA가 살 분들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번에 당장 계약을 해도 언제 받을 수 있을지 모를 정도로 엄청 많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친동생은 운 좋게도 여기가 이제 교황모터스거든요. 벤츠 교황모터스 동대문 지점인데요. 여기에 진짜 딱 한 대 나온 거, 야, 보조금 필요 없어, 바로 살 테니까 줘, 이렇게 해서 이번에 이제 가지고 온 거고, 이제 지금은 보조금을 안 받는다고 해도 출고를 할 수 없을 정도로 대기가 또 많아졌다고 합니다. 어쨌든 제 친동생이 EQA 또 출고했으니까 추후에 이제 전기차 또 나오면 이것도 이제 타고 부산 또 비교 대결 이런 것들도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칭칭이나 재수씨가 좋아하려나?
아유, 벌써 난리 났어.
아, 난리 났어?
빨리 갖고 오래. 작업해야 될 게 많은데.
전기세 내라.
아이, 낼게.
알았어. <laughs> 영상 할게요. 누가 들어가겠습니다.
토끼, 쥐, 도베르만. 요즘에 누가 방향제를 한 개씩 삽니까? 각각 한 개씩 구매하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한 개씩 사면은 84,000원이지만 세 개를 묶어서 사면 59,000원. 할인에 할인. 게다가 리필 캐시 두 개가 더 증정이 된다고? 뭐라고? 우파몰에서만 한다고? 우파몰에서 매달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하오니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지금 우파몰에서 만나보세요. 역시 우파몰이야.
근데 왜 수저 이거는? 목요일이랑 금요일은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보험가입을 수요일 날 해가지고.
진짜요? 아, 그래서 수요일날 나온 거구나. 야.